네, 이번 시간은 pacemaker syndrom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normal한 heart에서는 이런 일이 안 생기죠. 왜냐면 우리가 이제 기계적으로 의존하다 보니까, 그리고 특정 모드에서 이런, 그쵸, 증후군이 잘 생깁니다. 자, 이거는요, 한마디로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자, 심방과 심실이 협조적으로, 그쵸, 각 사이클마다, 자, 심방이, 그쵸, 심실 이완기 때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심방이 피를 열심히 주고 싶으면 심실은 받을 준비를 해야 되죠. 자기는 몸집을 불려서 이완을 해주고, 그쵸, 이 사이에 방실판막은 열려 있어야 되고, 심방은 열심히 피를 공급해주고, 마지막에 뭘 일으키죠? Atrial kick을 통해서, 그쵸, 상당수, 그쵸, 또 atrial kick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젖먹던 힘까지 쫙 짜주면 그걸 받아서, 그쵸, 다음 이제 심실 수축기 때 열심히 전신으로 보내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 pacemaker syndrome은 보통 이제 VVI mode처럼 이 심실만을, 그쵸, sensing하고 pacing하는 이런 모드에서 잘 생깁니다. 한마디로 심방과 심실이 서로 협조적으로 동기화가 돼야 되는데 동기화가 잘 안 되는 이 VVI mode에서 잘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핵심 키워드는 동기화, 그쵸, AV synchrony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잘 안 되면 생길 수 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심장이 방실, 방실, 방실하고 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지금 우심방, 그쵸? 우심실이고요. 좌심방, 좌심실입니다. 자, 이게 보시면, 자, 극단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만약에 심방이 열심히, 그쵸, 짜주려고 합니다. 그쵸? atrial kick을 통해서 짜주려고 하는데 이게 서로 협조가 안 돼서 이미, 그쵸, 닫혀버려 있는 상태죠. 이 방실 판막이 tricuspid valve라든지 mitral valve 이런 것들이 닫혀 있는 상태인 거죠. 자, 그런데 이 상태에서 그쵸, 양심방에서 이제 수축을 시작합니다. 자, 그랬는데 그쵸, 이게 문이 닫혀 있으니까 이게 역류해 버리겠죠. 그쵸? 자, 우심실 쪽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아, 우심방 쪽에서요. 자, 우심방 쪽에서 어디로 가죠? SVC, IVC 쪽. 그리고 SVC 쪽에서 어떤 경정맥 쪽으로 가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역류를 하다 보면요, 경정맥의 입장에서는 피가 많나봐 라고, 그쵸, 부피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반응하냐면요, vasodepressor. 자, 쉽게 말해서요, vasodepressor reflex라고 하는 거는 vasodilation을 시키자. 왜냐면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야, 혈관 확장시켜라, 뭔가 많나봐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실제로 많은 게 아니죠. 이거는 협조가 안 돼서 생긴, 그쵸, 현상인데 이걸 착각하는 겁니다. 그럼 혈관을 확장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 그쵸, 실신, 저혈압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겠죠.
자, 더군다나 이 좌심방 쪽에서 한번 생각해보죠. 자, 좌심방에서는요, 이렇게 이제 또, 그쵸, 이게 닫혀 있는데 역류가 된다. 뭐랑 연결돼 있죠? 좌심방이랑 폐정맥, 폐 쪽에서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그쵸, 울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류를 하는 거죠. Venous regurgitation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심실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이렇게 피를 받아들여서 열심히 전신으로 보내야 되는 피의 양이 아무래도 줄어들겠죠. Atrial kick도, 그쵸, 보통 우리가 20%까지도 굉장히 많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많은 피를 지금 못 받아준 거죠. 이걸 받았어야지 충만해져서, 그쵸, 열심히 pumping을 할 텐데 별로 못 찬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이 역시도, 그쵸, 실신이 될 수 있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혈압도 물론 마찬가지고 전신적으로 피로감을 느낄 수도 있겠죠. 제대로 공급이 안 되니까요. 그쵸. 그리고 이거 그렇게 이제 그쵸, 폐 쪽으로, 그러니까 폐정맥 쪽 역류가 일어날 수 있다 등등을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경정맥 파도 어떤 게 나타날까요? Cannon atrial wave가 생기겠죠. 그쵸? 이거는 이제 제가 경정맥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래서 보통 atrial kick 때문에 생기는 건데 이게, 그쵸, 굉장히 이제 과장해서 생길 수 있겠죠. 이게 딱 닫혀 있는 상태니까요. 자, 그러면요, 이제 이런 기본적인 설명을 바탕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쵸? 제가 이제 설명을 다 드렸네요. 그리고 Cannon A wave, 그쵸? 그리고 이제, 그쵸, preload 공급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런 reflex가 생기고 다 설명을 드렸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읽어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주면 되냐? 자, 첫 번째 DDD 타입으로 바꾸자. DDD 타입이 뭐죠? Dual Pacing, Dual Sensing. 그쵸? 이 D는 이 sensing에 대한 그 response죠. 자, 그래서 trigger를 할 수도 있고 inhibition 할 수도 있는데요. DDD 모드에서는 오히려 문제는 atrial fib에서도, 그쵸, 심방세동에서도 동기화를 시켜주면서, 그쵸, 문제를 발생시켰던 녀석이죠. 따라서 이는 동기화는, 그쵸, 끝내주기 잘 됩니다. 왜냐하면 두 개를 다 pacing하고 감지도 하는 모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동기화를 잘 일으키는 이런 모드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VVI를 보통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pacemaker syndrome이 생기죠. 그래서 VVI 모드에서, 그쵸, 조금 느리게 만들겠다. 그쵸, 조금 낮추자라고 이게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거는 제가 VVI 모드에서 마지막에 설명드린 내용인데요. 자, ventricle, 그쵸, 쪽에 이제 수축 QRS가 감지되고 나서부터 제가, 그쵸, 설정된 시간을 1000ms, 그쵸, 요렇게 이제 안에 만약에 ventricle 쪽에서 수축이 일어나면, 그쵸, 그걸 또 이제 우리가 허락을 하고 거기에 또 기준으로 해서 시간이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런데요, 만약에 이 사이에 Atrial이, 그쵸, 뛰든 말든 얘는 이제 감지도 못하겠지만 atrial이 뛰고 거기에 대해서 내재적인 intrinsic P파에 대한 QRS가 생기게 되면 이 QRS는, 그쵸, 감지할 수 있는 거고 여길 기준으로 시계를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간격을 늘려주면요, 아무래도 좁은 간격보다는 intrinsic한 P파가 나오고 이 P파에 대한 QRS가, 그쵸, 나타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준다면, 그쵸, 이 사이에 내재적인 어떤 동기화를 허락해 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rate를 줄여주게 되면 아무래도 간격을 확보하면서, 그쵸, 이렇게 내재적인 동기화를 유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아무래도, 그쵸, 페이스메이커 자체가 어려워요. 자, 그런데 그것도 이제 어려운데 이렇게 pacemaker syndrome까지 공부하려고 하니까 힘들죠. 자, 그래서 혹시나 DDD나 VVI mode 제대로, 그쵸, 머리 안 박힌 경우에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VVI mode, 그쵸, 그거에 대해서 그리고 DDD mode 정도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